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앞돌리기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돌리기 시스템은 공을 이렇게 쳐서 앞으로 뺑 돌리는 그런 개념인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코너로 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코너각 개념을 활용해서 쓰리 쿠션을 어떻게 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잠깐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샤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첫 번째로 배웠던 거가 five and half system 기본 표현이었죠. 오를 향해서 치게 되면은 처음 보냈던 장축의 반대는 지점으로 온다. 요게 five and half 시스템의 기본 컨셉이었습니다. 처음엔 무회전이어서 오를 보냈었는데 나중에는 큐팁이 나오면서 열 시 반 투 팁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할 때는 위치가 포인트 오가 아니라 포인트 십을 치면은 이분의 일로 온다라고 해서 회전을 주는 경우는 ten and half 시스템으로도 바꿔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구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또는 뭐 삼십이나 이런 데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될 때는 이 포인트가 어디가 되는지 궁금했죠. 그래서 이거를 응용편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처음에 십으로 보내면은 이분의 일 포인트로 온다고 했었죠. 이게 사십이라는 숫자를 알게 됐고, 그리고 이렇게 공이 중간에 있을 때는 이 쓰리 포인트와 포 포인트 쿠션을 이어서 쓰리 포인트 위치를 잡은 다음에 그 다음 수구 포인트하고 원 쿠션 포인트의 차이가 나는 만큼을 쳐주면 된다. 이런 형태로 five and half 시스템을 응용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나서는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장축에 이렇게 목적구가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을 때 이 둘 사이에 칸만 세서 단축으로는 그거의 이분의 일 되는 포인트로 보내면은 공이 뺑 돌아서 또 다른 목적구에 도달하더라. 이 세 가지를 보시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어떤 기본 개념이 쌓였을 것 같아요. 이번 편에서는 이러한 공배치가 있을 때 어떻게 해서 앞돌리기로 이걸 쓰리 쿠션으로 맞추는지 요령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돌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코너각을 아시는 거예요. 어디를 어떻게 치면은 이 하얀 공이 코너로 오는가. 코너로 오는 걸 이해하시면은 그 다음에는 더 길게 더 짧게 오는 거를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너각 개념은 무회전 개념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라인이 단 쿠션의 이 포인트, 장 쿠션의 이 포인트가 되는 점부터 시작을 해서 단 쿠션으로는 반 포인트 갈 때 장 쿠션으로는 한 포인트를 갑니다. 똑같은 원리로 여기 한 포인트 가면 여기는 또 반 포인트 가고요. 계속 그 상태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코너각에 있는 라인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무회전으로 맞추느냐, 이제 요게 관건이 되겠네요. 그래서 무회전으로 맞춰서 이 라인으로 향해서 가게 하면은 뺑 돌아서 공이 코너로 옵니다. 요 개념만 잘 기억해 놓으시면은 일단 코너각 개념은 잡히신 거예요. 근데 어떻게 맞추느냐? 많은 사람들이 이분의 일 두께로 맞추라고 합니다. 한번 왜 이분의 일 두께로 하면은 이 라인을 타게 되는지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귀퉁이부터 시작하면은 이 포인트잖아요. 길이가 이, 여기도 이. 그러면 요 각은 사십오 도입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칸, 여기는 세 칸이고 여기는 세 칸이에요. 그럼 여기는 두 칸 반입니다. 요거는 각도로 환산을 하면은 사십 도 정도가 돼요. 그리고 옆에는 삼십칠 도, 삼십오 도, 그 다음 삼십사 도 정도의 각도가 나옵니다. 그럼 왜 이분의 일 두께로 치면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다음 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이분의 일 두께의 분리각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지난번 시간에 로드리게스 시스템에서 공이 탁 맞을 때 뭐 무회전이라는 말은 설명을 따로 안 드렸습니다만은 이 공이 맞는 순간에 이 하얀 공이 무회전이면은 이렇게 삼십 도 방향으로 노란 공이 가고 하얀 공은 직각을 향해서 이렇게 육십 도 방향을 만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공을 치다 보면은 일반적으로는 공이 이렇게 굴러갑니다. 앞으로 미끄러져 가지 않고 굴러가잖아요. 그러니까 전진 회전이 들어가게 됩니다. 구름 관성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앞으로 굴러가는 회전이 먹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각이 육십 도가 그대로 안 나오고 각이 좁아집니다. 분리각이 좁아져요. 그래서 가까이 있을 때는 회전이 약하니까 사십오 도로 이렇게 하얀 공이 가게 되는데, 먼 데서 공을 치게 되면요, 이 회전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훨씬 더 많아지다 보니까 전진 회전, 즉 구름 관성이 더 많아져서 각도가 더 좁아지게 됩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사십오 도에서 삼십사 도 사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일 두께로 치면은 대략 그 라인을 맞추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팁이, 수구를 세게 치면은 이 각이 넓어져요. 그래서 이 세게 치면은 각이 넓어지니까 이 다음 페이지에 잠깐 보시면은 이 수구 속도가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여기 있는 공을 칠 때는, 여기 있는 공을 칠 때는 이게 사십오 도예요. 그러니까 구름 관성이 많이 생기기 전에 이 공이 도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좀 세게 쳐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탕 튀겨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데, 여기는 각도가 삼십칠 도예요. 그러니까 세게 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이쪽으로 한번 보시죠. 여기는 각도가 얼마예요? 삼십오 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먼 데서 치면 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가 나오는데, 그렇게 치면 공이 약간 안쪽으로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리 와야 될 게 이리 와요. 빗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아주 살살 살살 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쳐주시면 요 라인을 따라서 가게 됩니다. 요게 이제 우리가 수구 조절을 할 때 요령입니다. 잘 기억해 놓으세요. 영어 중국어 표현을 배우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배우시면은 분명히 이런 얘기를 들으실 거예요. 실력이 늘었네. Skills have improved. 이런 표현인데 중국어로는 技能提高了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사실 우리가 고수가 되려면은 쉬운 공을 치셔야 돼요. 프로 선수들이 친 공 중에 쉬운 공이 한 팔십 퍼센트 된답니다. 이 쉬운 공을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표현도 잠깐 외워놓으시면 좋습니다. 简单的球要打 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 코너각의 개념을 익히셔서 쉬운 공은 꼭 칠 수 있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코너각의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서는 좀 속도를 주시고 이쪽 라인을 탈 때는 살살 치라고 그랬죠. 이렇게 쳐서 코너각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분의 일 두께로 치시면 돼요. 그런데 공이 여기 있거나 하면은 살짝 길게 치거나 살짝 짧게 치거나 이렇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회전입니다. 회전을 추가를 하면은 짧아지고요. 역회전을 주면 길어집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잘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우선 one tip의 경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분의 일을 딱 쳐서 one tip을 하게 되면은 포인트가 요 근처로 옵니다. 너무 외우기 쉬워요. 요 점 하나 있는 근처로 온다고 보시면 돼요. Two tip은 어딜까요? 점 두 개 있는 근처. Three tip은 점 세 개 있는 근처.
그래서 코너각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쪽으로 보내실 수만 있으면 그 다음은 회전의 이슈입니다. 그 다음 반대로 역회전이면 어떻게 될까요? 역회전은 또 반대로 가겠죠. 그렇죠. 당연히 반대로 갑니다. 그러면 맞고 튕겨서 이렇게 맞으면 되죠. 그래서 코너각을 아는 것이 앞돌리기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경우는 공이 이렇게 쫙 일자로 있을 때 얘기예요. 그래서 회전 추가하고 역회전할 때는 제로 팁이면은 코너, 마이너스 원 팁, 원 팁, 투 팁, 쓰리 팁 이 라인을 보시면서 기억을 잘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공이 치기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포인트를 보정하는 것도 요령이에요. 요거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본 코너각을 말씀드렸죠. 이 라인을 맞춰서 제로 팁으로 이렇게 보내시면 이쪽으로 온다고 했어요. 그랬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반 포인트씩 이렇게 옮겨주는 케이스가 가능합니다. 까만색으로 표시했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바뀝니다. 즉 one tip을 줘야 귀퉁이로 옵니다. 그러면 제로 팁은 마이너스 one tip 주던 데 쪽으로 가겠죠. 요걸 잘 기억해 놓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공이 이렇게 나란히 있는 게 아니고요. 약간 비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럴 경우도 회전량을 살짝 보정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 기준은 이쪽 귀퉁이에서 한 칸 정도 될 때 한 클릭 정도씩 이동을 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경우는 무회전으로 치게 되면은 위치가 아까 마이너스 one tip 주던데 그 위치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가지고 회전량을 보정을 해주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만약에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이다. 그러면 더 가겠죠? 똑같이 이런 형태로. 이런 개념을 갖고 잘 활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간단하게 앞돌리기에서 코너각 활용하는 방법을 짧게 말씀드렸는데 한번 이 새 무기를 잘 활용을 해 보시길 기대합니다. 잘 활용한다는 것은 好好利用이에요. 好好利用. 그 다음 신무기, 新武器, 신무기를 잘 활용해 보세요. 이제 정리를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방법은 많아요. 方法很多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실력이 늘었네 하면은 技能提高了, 신무기를 잘 활용해 보세요. 좀 전에 말씀드린 好好利用新武器. 앞돌리기 코너각 오른쪽 이 포인트 이 포인트가 기본이고 그 다음부터는 반 포인트씩 올라가고 여기는 한 포인트씩 이동한다는 거. 그렇게 했을 때 무회전으로 이분의 일 두께를 치시면은 코너로 온다. 요 개념을 잘 기억해 놓으시면은 앞서 배우셨던 five and a half 로드리게스, 그 다음 앞돌리기 코너각까지 세 가지를 장착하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많이 발전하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